안녕하세요. 오분임장입니다. 오늘 임장해볼 지역은 덕소입니다. 덕소는 뉴타운이 시동이 걸렸다는 삼월부터 뜨겁다가 현재는 잠시 잠잠한 시기인데요. 작년부터 엄청난 상승이 있었으나 아직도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한강변 아파트를 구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지도를 보시면 덕소가 속한 남양주는 상당히 큰 도시입니다. 경기 동부권에서 베드타운으로서 남양주의 역할은 상당한데요. 이런 남양주 안에서 시세 리딩은 다산과 별내가 도맡고 있습니다. 게다가 삼 기 신도시 왕숙이 덕소의 위쪽에 자리 잡을 예정이고 총 육만 육천 세대가 수용되기 때문에 현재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상대적 저평가, 눈에 보이는 호재에 의해 덕소를 보셔야 하는 타이밍입니다. 다산과 별내의 뒤를 이어 대장의 입지가 될 지역 덕소에 대해 오 분 임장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남양주 전체 인구는 칠십이만 명 수준으로 다른 여타 수도권 도시들처럼 인구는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인구 전출입을 확인해보시면 의정부, 구리, 하남, 노원구, 중랑구 등으로 전출입이 활발하고 특히 구리와 가장 활발히 인구를 주고받습니다. 남양주의 공급량은 이천이십일 년 정점이었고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쭉 공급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미분양 물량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향후 삼 년 동안 공급이 크게 부족하고 삼 기 신도시도 조성까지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공급에 의한 조정은 없을 것이라 전망됩니다. 가장 영향을 많이 주고받는 구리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공급이 크게 부족합니다. 반면에 의정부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수요 대비 적정 수준의 공급량을 보이며 마지막으로 하남은 이천이십일 년에 공급량이 정점, 그 이후로는 부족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남양주 자체의 공급량도 주변에 영향을 주고받는 도시의 공급량도 전반적으로 부족한 모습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수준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덕소의 상권을 확인해 보시고요. 덕소역 왼쪽과 오른쪽으로 충분한 상권이 존재하는데 여기는 덕소 삼거리가 위치해 있어 생활 편의시설이 충분합니다. 그리고 도심역 밑으로 약간의 상권이 존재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학원가를 확인해 보시면 어느 한 곳에 학원가가 집중되어 형성됐다기보단 군데군데 떨어져서 조금씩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덕소의 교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철도는 경의중앙선 덕소역과 도심역이 있습니다. 남양주시 구간 중 유일하게 덕소역에서 무궁화호와 누리호가 정차하며 잠실, 강변, 청량리로 빠른 시간 내에 갈 수 있습니다. 덕소역은 하루 평균 만 명에서 만 이천 명 수준의 탑승객이 카운팅됩니다. 고속도로는 덕소 아이씨, 도곡 아이씨를 통해 주변 지역인 구리, 광진구, 하남시, 양평 등으로 이동하기에 편리합니다. 또한 북쪽의 덕소 삼패 아이씨를 통해 올림픽대로, 춘천으로의 접근도 용이합니다. 덕소는 버스 교통도 편리합니다. 대부분의 마을버스가 뉴타운 내부 또는 인근을 지나가기 때문에 덕소역을 환승하여 이용하기도 좋습니다. 강남으로 가는 좌석버스는 천육백칠십 번과 천칠백 번이 있고 광나루역, 강변역 방면으로는 천육백육십 번이 있습니다. 다만 하남으로 가는 버스가 조금 아쉬운데 백십이 다시 일 번이 유일합니다. 하지만 서울 방면으로 가는 버스편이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덕소의 편의시설은 다음과 같습니다. 덕소 자연사박물관, 롯데마트와 덕소 유수지 생태공원, 와부읍 주민자치센터, 와부체육문화센터, 와부운동장, 남양주 한강공원 삼패지구가 있습니다. 덕소의 교통호재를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큰 교통호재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지티엑스 B노선이 덕소 위에 망우에 설치된다는 것입니다. 노선 개통 시 서울역으로도 빠른 출퇴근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덕소에도 간접적인 큰 호재로 보입니다.
다만 지티엑스비는 아직 착공도 하지 않은 노선이기 때문에 완공까지는 상당 시간 소요될 것이므로 지티엑스만 보고 들어가시면 상당히 피곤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지하철 육 호선, 팔 호선, 구 호선 연장선입니다. 육 호선은 이천이십오 년 와부읍으로 개통 예정입니다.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덕소역에 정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팔 호선은 구리시로 연결되기 때문에 역시 가까운 덕소의 간접 호재입니다. 구 호선은 덕소역으로 바로 들어오진 않지만 왕숙 이 지구 내의 신설역에 정차하게 됩니다. 덕소에서 가깝기 때문에 역시 간접적인 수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덕소 주민들의 반발이 있는데요. 덕소의 인구가 적지 않고 뉴타운 등의 영향으로 증가세에 있는 만큼 덕소역으로 구 호선이 연장되길 희망하고 있습니다. 덕소의 대표적인 개발은 덕소 뉴타운입니다. 덕소 뉴타운은 이천칠 년에 지정되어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는 사업입니다. 사진을 보시면 덕소에서 뉴타운으로 지정되어 개발 중인 지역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덕소 뉴타운 진행 상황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중 도곡 일 구역은 서희건설이 지난 사월에 분양을 완료했고 도곡 이 구역은 한양건설이 시공을 맡아 현재는 이주 및 착공 준비에 있습니다. 이번에도 덕소에서 세 곳의 아파트를 꼽았습니다. 덕소는 뉴타운으로 핫한 곳이기 때문에 사업 지정지만 소개해드리면 한정적일 것 같아 최근에 분양했던 뉴타운 아파트와 기축 아파트 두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역시 판단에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아파트는 덕소강변 서희스타힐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완공되는 신축으로 총 사백이십삼 세대 소규모 단지 아파트입니다. 가장 최근에 분양했던 덕소의 아파트로 브랜드나 세대수, 입지 등이 가장 좋은 건 아니지만 강변 라온 프라이빗에 비해 저렴한 분양가와 초품화로 인기가 높습니다. 평기준 확장비 포함하여 오억 사천에 분양했고 평당 천오백팔십만 원대입니다. 확장비를 포함하면 천육백삼십만 원대입니다. 도심역 초역세권에 초등학교를 품고 있으며 덕소고도 바로 옆에 있습니다. 하지만 강변 라온에 비해 상권은 상대적으로 약합니다. 또한 교통의 측면에서도 상대적으로 약한 모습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도심역이 있고 미사대교와 아이씨가 가깝기 때문에 교통이 안 좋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확실한 현재의 시세는 알 수 없으나 주변 구축들과 비교한다면 안전마진이 일억에서 최대 이억은 확보된 상황입니다. 당연히 덕소는 뉴타운 개발과 교통호재의 현실화로 인해 가격은 더 올라갈 예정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 덕소 내에서도 브랜드, 세대수, 입지 등이 상대적으로 아쉽긴 하나 덕소 전체가 전반적으로 상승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도 좋아 보입니다. 두 번째 아파트는 덕소 아이파크입니다. 이천칠 년식의 준신축으로 총 천이백삼십구 세대의 대규모 단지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현재까지는 덕소에서 대장 아파트의 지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평당가는 이천삼백만 원대입니다. 국평 기준 칠억 팔천에서 팔억 육천의 호가를 보이며 실거래 최고가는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단지 안에 와부초와 와부중을 품고 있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상권과 학원가가 풍부하여 대중교통 외에 거주 인프라는 좋습니다. 바로 앞에 덕소 삼 구역이 재개발되면 대장의 지위를 뺏기긴 하겠지만 갭을 따라 메우며 올라갈 것입니다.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듯 동간거리가 넓고 산책로도 있어 쾌적한 느낌이 강합니다. 아쉬운 점은 덕소역까지의 거리가 멀어서 걸어서 가기엔 무리가 있다는 점입니다. 바로 앞에 동부 센트레빌이 최근에 구억 이천이라는 신고가를 기록하기도 했고 여러모로 아이파크도 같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동부 센트레빌은 아이파크에 비해 동간거리나 관리의 측면에서 약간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나 지상의 차량 출입이 불가하다는 점 등이 장점입니다. 각 아파트별로 장단점이 있으니 직접 임장해보신 후 판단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아파트는 건영 덕소 리버파크입니다. 덕소에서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는 아파트 건영 리버파크입니다. 이천이 년식의 구축이고 총 육백오십이 세대의 중규모 단지 아파트입니다. 평당가는 천팔백구만 원대입니다. 단지 왼쪽으로 작은 근린공원이 있지만 주변에 학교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멀진 않아서 도곡초와 덕소중이 걸어서 오 분에서 십 분 거리입니다. 국평 기준 오억 오천에서 팔억 이천의 호가를 보이며 실거래 최고가는 칠억 이천입니다. 도보로 오 분 거리에 도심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덕소 서희 스타힐스와 유사한 입지이며 주변에 상권이 부족하지만 학원가는 그래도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삼십 평대도 한강뷰가 나오는 매물이 있으니 직접 임장 시 확인해보시면 좋습니다. 저층 같은 경우도 한강뷰가 괜찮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단순 평당가만 비교해봐도 주변 아파트들에 비해 약간 저렴하며 한강뷰가 나오는 삼십 평대에서는 찾기 힘든 가격대입니다. 다만 입지가 약간 아쉽고 덕소역에 비해 도심역의 영향력도 떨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덕소역 뉴타운 구역만큼은 아니지만 도곡 일, 이 구역이 재개발되어 완공되면 아쉬운 인프라도 어느 정도 상쇄가 가능할 전망입니다. 현재 부동산 트렌드는 누가 뭐라 해도 리버뷰 신축 등입니다. 덕소는 뉴타운으로 이 두 요소를 동시에 가질 것입니다. 덕소는 지난 이천칠 년 뉴타운 지정 후 오랜 기간이 걸렸지만 드디어 분양을 시작하며 새로운 도시로 거듭나기 위한 준비를 마쳤습니다. GTXB 망우역, 지하철 육, 팔, 구 호선 연장들과 같은 교통호재에 힘입어 앞으로도 더 상승할 것이라는 사람들의 심리가 강해지고 있으며 수도권에서 현재 덕소 외에는 이 가격대로 한강 조망권 아파트를 구할 수 없다는 분석도 많습니다. 앞으로 교통호재, 개발호재로 상전벽해할 덕소, 현재 아파트의 시세에 이 모든 게 선반영되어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지금도 비싸지만 앞으로는 더 비싸질 것이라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정확한 판단을 위해서 오 분 임장의 덕소편을 다시 한번 시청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뉴타운 개발과 마지막 남은 한강 조망으로 뜨거운 덕소로 임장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알고 싶은 지역을 달아주세요. 오 분 임장이 오 분 안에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